흠상하다. 김미루작 문도선행록을 읽고 쓰다. 아무리 보아도 수상해 보이는 풍경이다. 한여름 느티나무 아래 누워 목침으로 사용하면 딱 좋을 만큼의 두툼한 책표지 그림이었는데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여체의 실루엣 뒤로 낙타가 줄줄이 서 있었다. 사막의 석양빛을 온몸으로 받아내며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것일까? 인간을 앞세우고 묵묵히 뒤를 따르고 있는 낙타들이 신비롭다. 이쯤 되니 선두의 나신이 누구인지 궁금해지는 건 당연한 일이었다. 문도선행록 이라 도를 물어 선을 향해 가는 기록이라는 풀이가 깊이 와 닿았던 것은 책을 펼쳐든 지 한참이나 지난 후의 일이었다. 저자에 관한 정보를 알게 되었을 때 어라, 이분이 도올 선생의 막내 따님이시라고? 벌거벗은 사진의 주인공이? 어럽쇼. 도를 설파하며禮를 읊조리신다는 동양철학의 대가 도올 선생의 자제분께서 사고 한번 제대로 쳤구나 싶은 마음이었다. 그 언젠가 영상을 통해 당신의 어여쁜 따님의 저서를 보따리에 들고서 산중에 계시는 명진 스님을 뵈러 가시던 그 표정을 유심하게 들여다본 적이 있다. 마치 대법원 판결을 받으러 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던 것은 나만의 오버센스였을까. 사진예술작가 김미루의 독보적인 예술행위에 대한 세인들의 평가는 매우 조심스러울 수 있는 부분이기도 했을 테니까 말이다. 그렇다. 이 두꺼운 책의 저자는 도올김용옥 선생의 막내딸 김미루였다. 위험천만한 사막여행 도전기로 꾸며진 이 책은 저자가 요르단에 한 달가량 머물게 된 일이 계기가 되었다고 한다. 때는 2011년 여름 사진작가로서의 삶을 조명하는 다큐멘터리가 요르단 현지에서 촬영 제작되었다고 했다. 저자는 이곳에서 약 한 달간 머물게 되면서 낙타와 사막 그리고 유목민족들의 나이브한 삶에 대단한 매력을 느끼게 되었고 그해 12월 중순께에는 그곳을 가기 위해 다짜고짜 짐부터 꾸렸다는 이야기이다. 마침 사막의 제전이라는 뮤직 페스티벌이 매년 정월 팀북투에서 가장 가까운 모래언덕에서 열린다는 정보를 입수하게 된 것도 그 결심에 한몫을 했을 것이었다. 그러나 현지의 사정으로 보아서는 미루 작가가 원하는 창작예술 활동을 마음껏 실행하기에는 대단히 위험한 정국이었던 모양이다.
그곳은 무슬림 관할이었고 그때만 하여도 알카에다 조직의 만행이 시시콜콜 전파를 타고 있던 시기이기도 했기에 말이다. 더구나 사진작가 자신이 나신으로서 피사체가 되어야 했기에 위험 소지는 더욱 컸을 것으로 보였다. 오죽하면 2012년 1월 17일까지 팀북투에 남아있었던 여행객은 김미루 단 한 사람뿐이었을까. 작가 자신이 하고자 하는 작품에 대응상하다 29 한 집념이 얼마나 강했으면 위험도 아랑곳하지 않았을까 싶어 한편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했다. 작가의 탈문명을 향한 일정에는 거침이 없었다. 숨쉬기도 어려울 만큼의 지독한 변소 냄새를 견뎌야만 했고 때 국물로 뻣뻣해진 침구류 사용은 기본이었으며 각종 벌레들과의 동침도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파리떼가 얼굴을 빽빽하게 뒤덮을 때가 많았고 모래알이 지근거리는 음식물은 마치 젖은 걸레를 씻는 맛이라 했을 정도였다. 상상만으로도 쉽지 않았을 사막 여정은 이집트, 모로코의 사하라 사막, 요르단의 아라비아 사막, 인도의 타르 사막, 몽골리아의 고비 사막 등 3년에 걸쳐 이루어졌다. 이곳 요르단에서 그녀는 적막이라는 불안과 공포를 수시로 대면하고 있었다. 그녀는 말한다. 뉴욕이라는 메트로폴리탄 한가운데에서 사회적 소외로 인한 고독이나 근심에 대하여 이러쿵저러쿵 실존주의적 신음소리를 내는 것은 하나의 조크에 불과하다고. 하긴 사막에서 느끼는 고독감이란 도시와는 비교될 수 없는 절대적 공포였을 것이다. 내가 본 미루 작가는 매우 합리적이고 긍정적이었으며 시니컬한 편이었으나 진지한 휴머니스트이기도 했다. 그 작은 체구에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사유의 샘도 샘이었지만 변화무쌍한 매현상들에 딱딱 들어맞는 적확한 언어 구사 능력에 나는 더욱 관심이 가졌다. 그럴 때마다 아버지 도올 선생이 자연스레 떠오르지 않을 수가 없었다. 독특하고도 유별난 부녀지간의 유전자 효능감은 수억만 리 먼 곳에 떨어져 있어도 어쩌면 조금도 희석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던 것인지 신기했다. 대략 이쯤 되다 보니 슬슬 시샘이 나기 시작했다. 그녀는 걸출한 학자의 딸로 태어난 데다 컬럼비아 대학에서 불어불문학을 전공하였다. 부모님의 의학 전공 권유를 마다하고 미술학도가 되었다거나 사진예술가가 된 것까지는 그래도 참을 만했다. 열악한 환경일 것이 뻔한 사막여행을 자청해놓고 할 일 없이 절대고독을 운운하는가도 싶었다.
그녀의 이러한 낭만적 치기가 괘씸했고 이를 받쳐주는 총체적 여건들에 샘이 났다. 그 나이 때 나는 명분 없는 고독과 승산 없는 고립으로 시궁창 속을 헤매고 있었는데 말이다. 타고난 나의 심술보는 책장을 넘겨가면 넘겨갈수록 더해갔다. 어디 보자. 어느 한 구석이라도 허수를 발견하게 되면 앙탕지게 공격을 해보겠다는 심산으로 샅샅이 뒤지며 킁킁거려 보았다. 역시 허사였다. 그래서 대놓고 캐물을 심산이었다. 당신이 지금껏 누려왔을 호사스러운 이 도시 문명들과 애써 멀어지려고 하는 대관절 무엇으로부터 비롯된 것인지, 당신의 지적 이기심과 오만에 절은 부의 자태를 이리 대놓고 즐겨도 되는 것인지 말이다. 그런데 보아하니 작가에 대한 이러저러한 불편한 마음이 나만 그랬던 것은 아니었던 모양이다. 사서하는 곳엔 일하거나 사치스러운 예술행위라 치부하려 했던 사람들이 나 말고도 꽤 있었음을 자백하고 있었다. 그것은 오직 사람 되기를 배우고 있는 중이라며 조근조근 속삭이고 있었다. 사람 되기를 배우기 위함이라니. 글쎄 품었던 미운 마음들이 거짓말처럼 한순간에 사라졌다. 마치 간밤에 그녀의 왕국을 다녀갔을 사막여우의 발자국처럼. 그녀의 필치는 생각보다 강한 여운을 남겼다. 적나라하면서도 단순명료한 표현 기법이 나는 부러웠다. 또한 그녀만의 확고한 자연생태적 국가관과 인류사적인 세계관에 총체적으로 공감이 되고 있었고 완전 기대 이상이었다. 적어도 글과 사람이 다르지 않다고 보았을 때는 말이다. 대한민국은 빨갱이를 때려잡듯이 판자촌을 때려잡았다. 마치 판자촌이 문명의 최대적이라도 되듯이. 중략. 판자촌을 살리면서도 얼마든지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건설할 수 있었다. 단지 우리에겐 그러한 안목이 없었다. 모든 발전의 기준은 맨해튼이 되어야 했고 파리에게 성문이 되어야 했다. 이러한 외재적 사유를 이제 본질적으로 벗어버릴 때도 되지 않았을까라고 했던 탄식에서 그녀만의 자연친화적인 문명사관과 사회적 약자들만의 문화도 존중할 줄 아는 고결한 마음을 엿볼 수가 있었다. 종교는 인간에게 믿을 것을 강요한다. 믿는다는 것은 신념의 도약에 근거하고 있는데 그것은 의문이나 증거도 없이 교설을 맹종하는 것을 의미한다. 원래의 종교적 경전에 위배되는 새로운 증거가 발견되면 그 증거는 배척되어야만 한다.
이전의 교설이나 학설을 부정하는 새로운 증거의 수용이야말로 과학의 정신이요 인류 문명을 진보시킨 힘이다 라고 했던 오직 그녀만의 신랄한 논조에 반해서 나는 거의 쓰러질 지경이었다. 그녀의 사람 되기를 배우고 있는 중이란 말은 사탕발림의 말이 아니었다. 약자에게는 언제나 관용적이었던 심성이 곳곳에 묻어 있었기에 말이다. 병든 낙타보살을 돌보던 그녀에서도 버림받다시피 한 검은개 게르나스를 보살피는 과정에서도 말이다. 또한 레바논의 어느 가정집에 유숙하면서 알게 된 가정부 리나를 바라보는 시선 또한 자애로움의 극치였다. 인종적 차별과 멸시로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던 리나를 살펴주었던 그 마음은 순수인간의 발로였을 것이다. 이 땅의 수많은 리나들이 매춘부로 전락하게 되거나 범죄 소굴로 전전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미루 작가는 훗날 리나와 연락이 두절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가슴앓이를 오랫동안 했다고 한다. 가장 아름답고 가장 흥분되고 가장 열광적이고 가장 고상하고 가장 음식이 맛있는 곳으로 느꼈던 중동의 파리 레바논에 대한 환상이 여지없이 부서지고 말았다는 탄식만 보아도 그녀의 인류애적인 심성은 가히 국보급이었다. 그런데 왜 꼭 나신이어야만 했을까? 그녀의 작품 세계에서 나신이란 어떤 의미일까? 그것이 인간은 우리도 궁극에는 한낱 자연의 한 조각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어서였을까? 그러니까 오직 자연의 질서 안에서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진리를 도출해내기 위한 방편이었던 것은 아니었는지. 초대형 현대식 사육장에서 돼지들과 함께 뒹군 나신이 그러했고, 문명의 침투에서 벗어나 있는 사막에서의 낙타 앞무릎 구름이 그러했다. 도심의 빌딩 속 바로 앞 극한 대비 폐가의 행태가 그러했고, 이 모든 파괴적 질서를 바라보는 작가의 눈빛이 그러했을 것이다. 사진작가 김미루가 추구하는 21세기 예술 철학의 모티브를 내 맘대로, 내 멋대로 해석을 하며 즐거운 시간이었다. 사막여행은 이제 곧 끝이 날 테고 이대로 책을 덮게 되면 이 모든 감흥들이 책갈피 속에 그만 갇히고 말 것만 같았다. 하여 사막에서의 생활에 관한 영상물을 닫히고 감상을 해보았다. 마치 사막 모래에 떨어뜨린 진주알 머리핀을 찾아 헤매듯 살아생전 두 번 다시는 사막여행을 못하게 될 사람처럼 왔던 길을 샅샅이 되짚으며 다시 한 번 더 탐험대에 몸을 실었다.
재차 가는 길이어서 그런지 이러저러한 풍경들이 더욱 실감나게 와닿았다. 그래서일까 미루 작가의 새로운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다. 사막이라는 낯선 여행지에 처음 발을 들여놓았을 때에는 나 또한 작가가 그랬던 것처럼 언제 닥칠지 모를 위험들에 가슴을 졸이고 있어야만 했다. 그러다 보니 아티스트 김미루를 제대로 흠상해볼 여유는 없었던 것 같다. 비로소 그녀에게 켜켜이 쌓인 생로병사의 멜랑콜리의 공명이 되었고 무종의 실존적 상처로 문명세계를 탈출해보고 싶은 강렬한 동기 같은 것들이 내재된 예술혼으로 발산하게 되었음을 살펴보게도 되었다. 영혼의 정화를 위해 사막의 단절은 특히 그녀에게 절실했고 또 다른 신성한 생명력을 부여받게 될지도 모른다는 알 수 없는 기대감을 갖게도 했다. 시나브로 절대적 침묵세계로 몰입할 그녀만의 장소로 사막을 선택한 작가의 심안에 묘한 공감을 느끼게도 되었다. 나야 사막까지는 아니었어도 나만의 섬을 고집하며 관계망 축소와 선택적 단절을 감행하는 처지이기도 하였기에 하는 말이다. 예술을 바라보는 방식의 근원적 혁명을 일으켰다. 예술은 더 이상 한 개인의 자기 표현의 열정이나 장난이 될 수 없었다. 흰 벽 걸쇠가 있는 전시장에 걸리는 행운, 그리고 사적인 쾌락을 위하여 누군가 내 작품을 구매해 주기를 바라는 소망 속에서 창작 행위를 한다는 것이 더 이상 의미를 갖지 않게 되었다. 중략, 이러한 원리적 관념의 변화는 예술세계라고 하는 연관구조, 갤러리, 박물관, 컬렉터, 비평가, 예술생산자 등의 존재 자체를 나에게서 소외시켰다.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알랑방구를 끼워야만 한다는 당위성도 사라졌다. 중략. 물론 예술의 제도권 전체를 내가 부정하는 것은 아니다. 중략. 최근 나는 나의 페인트 브러쉬가 캔버스 위에서 어떠한 느낌을 나에게 전달하는지 그 교감에 몰두하고 있다. 이 얼마나 황홀한 대인간 선언문이던가. 고독과 평화가 공존 하는 깨달음의 향유에 나 또한 슬며시 편승해 보기로 했다. 미루라는 웅숭 깊은 사유 하나를 내 문서 알집으로 저장해 두고서 말이다. 베두인처럼 탈문명을 시도했다가 결국에는 호모사피엔스가 해온 문명의 작업들을 모방하고 있었다. 고 말한다. 탈문명을 시도하며 자신을 알아가고 있던 중에 자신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문명을 또다시 활용할 생각을 하고 있던 자기 모순에 대한 책망이었다.
원초적인 삶을 지향했던 초심과는 달리 모든 게 열악한 사막이긴 하지만 주거 환경을 보다 폼나게 꾸며보고자 애쓰고 있는 자신을 알아차리고 이 또한 문명의 몹시 체화되어 있거나 이미 세뇌되어 있는 자신에 대한 극렬한 통찰이었다. 또한 그녀는 진리에 대해 외면하지 않았다. 왜곡하지도 않았다. 제 안에 실재된 정신세계와 그 작동체계의 모순성을 스스로 까발려 실토함에 있어서 한치의 두려움도 숨김도 없었다. 사막으로부터 베두인을 데리고 나갈 수는 있지만 베두인으로부터 사막을 가지고 나갈 수는 없다는 속담이 있지. 마찬가지야. 뉴욕으로부터 뉴요커를 데리고 나갈 수는 있지만 뉴요커들로부터 뉴욕을 데리고 나갈 수는 없지. 뉴욕이 체화된 사람은 뉴욕을 떠나지 못해. 홍익인간의 신념을 지닌 고조선의 후예가 알라신을 섬기고 갈 수는 없는 노릇이듯이 라고 한다. 딸, 딸. 이쯤 되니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다. 이 무슨 신박한 변론이란 말이었던고. 애절하기까지 한 자기 위로의 말씀에 하나뿐인 내 배꼽이 다 빠지는 줄 알았다. 긴 여행을 끝내려고 할 때 깜짝 놀라 말을 놓칠 뻔했다. 외부 소리가 없이 내부에서 음을 감지하는 현상에 대하여 tinnitus, tinnitus 라는 의학술어까지 있다고는 하지만 이명이라는 단순한 말로써 해석될 수 있는 것 같지는 않다. 옛 시절의 신비주의자들은 이러한 tinnitus를 신성에 대한 감수성, 즉 적신으로 해석했을 것이다. Oh my God. 그동안 꼭꼭 숨겨두었던 내게 일어난 어떤 일들이 이 순간 떠오르고야 말았다. 그것은 내게 단 한 음절을 생각해내지 못해 탈고를 미루어온 미완의 원고 같은 것들이었다. 불현듯 큰 북소리 둥둥 내 귓전에서 울리고 있었다. 그 옛날 나에게서 좀처럼 떠나지 않고 있던 그 목탁소리처럼. 마침내 미루 작가가 내 귀에다 대고 이렇게 속삭였다. 있잖아요. 그거 아세요? 한때 당신에게서 떠나지 않았던 그 목탁 소리와 향불 냄새가 바로 이런 경우일걸요. 만약 그때 당신이 맡게 된 그 향불 냄새가 그윽하게 여겨지지 않았다거나 혹은 은은하게 들리던 목탁 소리가 첨예한 금속성이었다면 아마도 당신은 병원 신세를 지고 말았을걸요. What? 글쎄? 뭐 인생은 어차피 미스터리이니까. 뜬끈.
أنا في ميك ولا ناس السنة غواي هنشلكم. نغس ما نيكي. إنك قوية ولا فك. يا سعادة. <laughs> غصة غصة. سيقول يقتنون بين دخل غجروسك. يا مرشيس ترى ضاص نسكي. وقدهن يمكن يا مرشيس بك. صديس وتيا صديس.
사막에서의 경험이 저를 더 차분하고 온전한 사람으로 만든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사막에 가지 않았더라면 이 코로나 사태는 정말 견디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 어려운 시기에 제 책이 독자분들에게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저에게는 더 큰 보람이 없을 것입니다. 제 예술 세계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